어, 뉴비신가요, 님들? 안녕하세요. 저 이 서버 랭킹 일 위거든요. 어, 내 템 다, 다, 다 버렸어.
오, 감사합니다.
네, 이거로 기본템 맞추세요, 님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뭐지?
야, 나, 너 나랑 오만원, 오만원 보태서 매냐에 현질할래?
아, 그럴래?
어허. 너 돈 다 줘봐, 현질하게.
야, 우리 도박장 가자, 도박장.
자.
도박장 가자.
어이, 우리 이걸로 <laughs> 도박에서 성공하자. 가자.
뭐야? 갑자기 왜 돈이 불어났지?
오!
가자.
안 할래.
도박이 사기였어.
오, 씨발, 씨발.
어, 내 템 다 없어졌어.
야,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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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쟤, 쟤.
아, 얘들 사거리 봐, 씨.
쟤들 쩔어, 사거리 개쩔어. 저걸 어떻게 잡어?
와, 씨!
우리 그리고 템 다 떨고 죽으면.
도박은 나쁜 겁니다, 여러분.
도박은 나쁜 겁니다. 씨.
안 돼, 오지 마!
배가망신 당했어, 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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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긴 양반 이거 하나만 주세요. 좋았어. 이걸로 다시 한번 내가 부활할 것이다.
잡았다, 도박꾼.
어, 잡았어.
헐.
왜
도박.
나 이거 교환권 나왔는데?
뭔 잡았죠?
와봐.
오, 어디에?
나 교환권 나왔어.
꽝 아니야 이거? 그, 그걸 잡아서 니 템을 다 잃었는데 이게 나왔다고? 눈물이 난다 진짜. 그 다섯 장이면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다더라. 그래, 그래. 괜찮아. <laughs> 괜찮다고.
슈베.
모든 템을 다 떨구고 했는데 나온 게 그거라니. 이건 파랑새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징징이나 더 잡아야겠다.
이렇게 눈물이 나지?
스플린트 보상으로 이동하는 책 좌클릭하시면 이동됩니다. 근데 뭐 우리 그 됐잖아. 우리 나, 난, 난 패배자라서 보상받을 자격이 없는데. 그래? 그럼 수인이 몫까지 내가 받아줘야지 뭐. 순발력.
어, 뭐야?
그래, 여기 책.
이거 안 받아주던데? 이거 하면.
오, 씨발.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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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아싸, 나 일 등.
알겠어. 예, 나도 일 등. 나 삼, 난, 나, 나 삼 등, 삼 등 보상.
오, 플러스 십 방어권.
내구성 백짜리. 뭐야, 이거. 이걸로 상대방 머리를 세게 때리라는 건가? 음. 꼬꼬 이 등 아니냐? 어, 그래.
우유도 준다.
우유.
이게 뭐야?
몰라? 이걸로 상대방 머리를 세게 내려치라는 건가 봐.
뭐야, 내 일 등 추가 보상 증발했어.
일 등 추가 보상이 뭐였는데?
폭죽.
어.
님 괜찮?
이 등 부가 상품. 이거 뭐 어디다 쓰는 거야?
그거, 이거 부수지 마. 이거 부수면 안 돼.
네?
응.
아!
잘 가.
봐봐. 괜히 부쉈다가 어중간하게 살아남았잖아. 어씨.
여긴 어디, 나는 누구?
<laughs> 봐봐, 그러니까 가, 다른 사람이 떨어지잖아.
돌아가자.
응? 다시 이거 걸렸어. 황급함.
어, 발판, 발판.
이런. 야, 이거 부수니까 어떤 게 무너질지 모르겠다. 돌아가자. 오, 됐다. 아씨!
왜?
아, 아, 이거 뭐, 왜 이렇게 시스템을 이렇게 해놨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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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전재산 다 털어서 에메랄드 검 샀다고!
돌아오니까 템이 다 없어졌어요.
깔끔하게 살라고! 그래, 높은 점프력을 얻었다는 거에 만족하자.
또 우유 마셔서 없는데.
흠, 난 남아있지롱. 아, 점점 머리가 아파온다.
이번 거 좀 난이도가 세.
아니, 정확하게 설명이 안 돼 있었어, 이메일에. 좀 버그가 좀 심각했어. 조카, 난 살 것이다.
미니게임을 안 하는 게 좋겠어. 보상도, 보상을 받았는데, 보상을, 그러니까 다 모든 템을 엔더 드래곤 상자에 넣어놓은 다음에 이제 가야 되는 거를, 그러니까 중요템을 넣어달라고 했는데 임마 중요템을 넣어달라는 게 뭐 게임이 끝난 후가 아니잖아. 나는 일 등 보상이 중요템인 줄 알지 누가 그게 다 날아갈 거라고 생각을 하겠냐. 네가 생각하는 거랑 처음 하는 사람이랑은 다르지. 넌 알고 있잖아.
우리는 몰라요.
중요템은 넣어달라고 했는데 초코님이 안 지키신 것뿐.
홀리 쉣.
아니 무슨 저런 적반하장이 다 있어. 존나 어이없네. 야, 네가 미니게임 끝나고 모든 게임 템, 모든 게임 아이템이 날아갑니다라고 얘기했으면 내가 다 넣어놨을 거 아니야.
근데 근데 보상도 아,
근데 네가 안 했잖아. 무슨 저런 만들어놓고 저런 놈이 다 있냐. 네가 중요한 템이잖아.
저 엔더 그 상자가 있었구나.
중요한 템을 넣으라 그랬잖아. 인벤토리에 있는 템이 모두 다 없어진다고 말을 하든가. 에이씨, 투덜거리면서 징징이나 잡아야지. 그러니까 아이템을 애초에 없애는 시스템을 하질 말든가. 우라통이 터지네 진짜. 아니 어이가 없잖아요. 자, 없애진 거 보고 내 탓이래. 자기는 분명히 써놨대 중요 아이템을 넣어야 된다고. 그럼 내가 칼이 중요 아이템이 아니면 안 넣으면 그게 사라지는데 그게 말이 되냐? 너 메이플 스토리 하는데 메이플 스토리 달팽이 껍질 퀘스트 재료 다 모아놨는데 그 중요 아이템 아니라서 없어지면 그 누구 탓이야? 니 탓이야?
누가 많이 아파하는데?
아니야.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뭐하냐?
말이 끊겨.
나 힘이 없어.
너 아까 나랑 같이 현질했잖아. 아 뭐 상품 받아가.
맞아, 두 명.
상품도 받기도 싫어. 이씨 미니게임 그러면서 들어가야지. 상품도 뭐 줬다 아닌 것도 아니야 막 아이템 다 날려서 막 얻을 보람도 없는 거. 이런 씨.
아, 십 강 강화권 이거구나.
날아갔다고. 이게 이게 날아갔다고. 아니네?
근데 돈 뭉치가 없어.
뭐야, 이거 갑자기 왜, 왜 이렇게 갑자기 징징이야 이거. 봐봐, 중요 아이템이라 하면은 야, 아이템을 다 넣으라고 해야지. 네가 설명을 잘못해놨어. 누가 누가 해도 처음에 이렇게 하면 템 다 날아가서 누가 니한테도 지랄했겠다. 음, 아까 넣어놨는데 흥분해서 몰랐어요. 이런 젠장, 신발 하나 양말 하나 살 수 있겠네. 음, 빡빡이를 살까? 아니면 양말을 살까? 아니면 이 돈으로 다른 다른 아이템을 살까? 돈 좀 바꿔줘 살인마 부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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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았어. 이런 시스템 좋네. 그래 그래, 아니야, 괜찮아. 템 다시 복구해줬잖아. 미니게임에서 삼 등 했는데 템 이렇게. 그럼 일 등은 얼마나 받는 거야?
나 삼십 원.
삼십 원?
응, 에메랄드 삼십 원.
헐, 에메랄드 삼십 원이면 돈 뭉치로 바꿀 수 있네?
세 개로 뭐 사?
세 개로 그거 사면 되잖아.
세 개로 뭐, 세 개로 세 개를 구하는 거지. 아하.
없어, 세 개로 살. 그냥 에메랄드 갑옷 샀어.
희능 상점에서 뭐 살 수 있잖아.
어, 그거 더 안 좋아. 에메랄드 칼이 더 좋아.
아, 그래?
응.
아, 또 기분 나빴다. 또 템 준다니까 또, 또 기분 좋아 보이네. 아이, 나.
이거 어디서 얻어?
그거? 미니게임 샵에 들어가서 바꿔야 돼. 제약,
그러니까 버려진 금동전 어디서 얻어요, 제작자님?
제작자가 상처받는다고요? 넌 잘못된 걸 가지고 잘못된 걸 지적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그 사람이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않니? 그건 당연한 거야. 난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사람으로서 제작자한테 일침을 날릴 자격이 있어. 잘못된 거 잘못됐다고 하는 게 뭐가 잘못이야? 존나 어이없네.
하고?
<laughs> 아니, 새, 새가 엄마 따라 나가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아니 왜 나만 쫓아오냐 얘들.
빨리 와.
땡.
죽방, 죽방.
어!
왜? 어, 이거 뭐야?
깃털.
레어, 참새 깃털, 화염 파이브, 날카로움, reach. 어, reach도 있네? 길이. 어, 가자.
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바위골렘님. 에, 에, 야, 이 사람 안 빌려, 이거. 어, 이 넉백 무신가봐, 이거. 살려줘. 너 어디 갔니?
나는 광고 아저씨를 잡겠어.
어, 야, 쟤 왜 박쥐 잡고 있어, 너 임마. <laughs> 너 임마.
<laughs>
너 임마 왜 박쥐한테 죽고 있어, 임마.
자.
오, 얘가 다이아 던져주네.
아, 아우 아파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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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얘들 넉백 무신데? 진짜 개사기야.
뭐야, 상점이 안 써지잖아.
내 말 끊겨? 지금 스카이프?
야, 여기 와봐, 여기.
어.
얘, 얘 자리 부피 커서 못 나와. 빨리. 얘 개꿀.
아, 아 그런 거야? 아야.
어, 일로 와, 일로 와. 때려!
<laughs>
<laughs>
봐봐, 내가 말했지? 호구 같은 몬
오, 나왔다, 나왔다.
나, 나오잖아요.
아니야, 잘 안 나와. 꼬꼬야.
기부 받아요.
돈 줄 테니까 빵 사와.
Wow.
빵 사오라고.
Holy shit!
네. 이거 센가?
잠깐만요.
마법?
스카이프 좀 다시 잡... 아우. 야, 스카이프 좀 다시 잡아봐. 끊기잖아.
그래. 여보세요.
오케이. 끊겨? 안 끊겨? 나 이뻐?
안 끊겨. 나 이거 마법 샀다.
아싸, 돈 받았다.
야, 코코 너 이 등 했잖아. 너 이 등 했는데 왜 돈이 없냐?
나, 나?
어.
또, 또 사라졌어.
나 금블럭이 사라졌다니까?
아, 아까 금블럭을 날렸다고?
어.
님 마법 좀 약한 것 같음. 야, 너 일 등이 몇 개였냐? 에메랄드?
삼십 개.
그게 아니야?
기다려봐. 그럼 너 몇 개냐?
응?
일곱 개네. 금블럭 몇 개 있었냐? 세 개? 그러면은 아, 불쌍하니까 코코는. <laughs> 자,
계속 박쥐 사냥하고 있었는데.
자, 그걸로 템 맞춰와.
어, 예.
아유, 불쌍한 놈. 저런 애가 아니었는데.
님.
왜요?
오리 잡으셈, 오리.
오리? 오리 왜? 쎄?
많이.
오리가 세봤자 오리지. 별로 안 센데? 별로 안 센데 왜?
어디가?
어, 어, 뭐야 이거. 오리, 오리, 오리가 미쳤, 어, 오리, 오리 왜 이래 이거, 오리. 어, 뭐야? 상어 뭐야? 어, 뭐야, 안 보여? 어, 어, 오, 이게 뭐야? 오리, 어, 오리, 어.
안녕.
상어왕 김상어라고? 이런 상어왕 김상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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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 상어왕 김상어한테 죽었어.
뭐야, 화면 왜 이래?
오리 개쎄.
제작자님, 이거 밸런스가 조금 너무 오버인 것 같지 않습니까? 아무리 미니게임 뭐를 어떻고 저쩌고 해도. 아, 오리 못 가겠다.
오리잖아!
근데 오리 잡으면은 피통 삼십 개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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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징징이나 잡으러 가야겠다.
피통 늘려주는 거 삼십 개나 주는 거야, 삼십 개.
아. 리치가 흡혈이라고요? 그거나 그거나 죽는 건 똑같은데 뭐.
어.
이 칼이면은 오리 징징이 다 잡을 수 있어. 오늘은 오징어 초회 무침을 해먹을 거 보입니다. 뭐라는지 모르겠.
징징이가 안 때려줘.
자, 일단은 오징이를 이렇게 이렇게
징징이가 안 때려줘.
예, 계속 클릭해주면 돼요.
아, 징징이가 안 때려줘.
아, 야, 그거 하트 오십 개가 아니라 내가 한 서른 개, 스무 몇 개 있었는데 아까 그거 떨갔어.
지금이야. 응. 아, 그래?
계단, 어, 계단에서
어, 내가 다 먹었는데.
다 처먹었다고 그거를?
응.
스무 몇 개를?
꿀맛?
아, 이놈의.
내가 그 징징이 잡아서 열심히 모은 건데 이너맨이 왜 여기 있지?
야, 이놈은 얘들 나한테 한 방인데?
아, 진짜?
뭐?
님 이너맨 쩔 좀요.
와서 먹어, 템을.
가자, 우리 이너맨 잡으러. 수인이가 쩔해준대.
아, 계속 밀어.
밸런스 맞추려고 마을에 조합템을 숨겨놨는데 초코님이 전부 비상자인 줄 아시고 그냥 이동을 하셨습니다. 니가 말해줬어? 말해줬냐고! 이, 이.
몇 개는 내가 먹었는데 조합이 없어.
감옥 가면 다 없어지게 해놨잖아!
<laughs> 맞아, 감옥 가서 다 잃었어.
왜 감옥 가면 아이템을 다 없어지게 해놨냐고! 아니 왜 아이템을 없어지는 시스템을 넣어놨냐고 이 돌빠가!
맞아, 아이템 없어지는 시스템 자체가 좀 별로야.
알피지에서 아이템 증발이란 게 얼마나 큰 그건데 넌 임마 소드아트 온라인에서 키리토가 씨발 어? 템 떨구면 얼마나 표정이 암울하겠니? 안녕하세요. 버프 주스로 왔어요. 야, 여기서 공격력 버프 주워서 여기서 데미지를 올린 다음에 가는 수밖에 없다. 우리는
맞아.
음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여기서 공격력 버프를 먹은 다음에
어, 다 먹기 힘들어, 나.
응.
열심히 좀 먹어봐. 우리 강해지는 거야, 같이.
그래, 강해지면은 아니야, 난 꺼내지 않아. 이미 내 자존심은 갈기갈기 찢어졌기 때문에 니, 니가 보란듯이 이 맵을 깨주겠다.
맞아. 우리가 이 맵을 클리어하자고.
맞아, 니가 니가 보란듯이 이걸 깨주겠어.
나도 먹어야지.
보란듯이 네 앞에서 깨주지. 우리는 지금 강철도 씹어먹는 나이라고.
데미지를 올린다.
우리는 지금 강철도 씹어먹을 거야.
우린 강해지고 있다. 수련 중이야 우리는.
맞아, 우리 지금 수련 중이야. 지금 무천도사한테 수련 받고 있어 지금.
그거 모름? 드래곤볼에 그거 먹으면 다 회복되는 그 씨앗.
그리고 원래 운영, 운영 잘한 게 원래 그런 거야. 너도 아무리 봐봐, 게임에서 아무리 운영 잘해도 지랄병하는 유저가 원래 있어. 기운내.
맞아. 밸런스 맞추기가 얼마나 힘든데.
맞아. 근데 이 정도면은 잘 만들었어. 전작보다 잘 만들긴 했는데 아이템 없어지는 것만 안 했으면은 칭찬했을 건데 조금 아쉽다.
진짜 아이템만 안 없어졌어도 아이템만.
맞아. 그냥 차라리 양심적으로 우리한테 버리라 하지. 우리를 못 믿었나봐.
맞아.
음.
이렇게 들고 있지 말이야.
병 주고 약 주고 오지. 당연하지. 뭐야, 너 왜 이거 들고 있어?
뭐?
삽은 안 날렸냐? 대단하다 씨.
응.
돈은 <laughs> 돈은 다 날리고 삽은 어?
아,
삽은 난
삽도 엔더, 엔더 안에 넣어놨거든.
이게 인벤 세이브는 있어요. 인벤 세이브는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맵 이동을 하거나 이러면 이제 아이템이 날아가게 돼 있다는 거지. 그게 설명을 했다는 거야. 그게 이제 중요 아이템을 상자 안에 넣어두세요 라고 이렇게. 모든 아이템이라고 해야지. 그러면은 아이템이 증발하니까 모든 아이템을 상자 안에 넣어주시고 이동하시길 바랍니다 라든지. 그렇게 되면은 근데 이 다이아 삽도 그냥 넣어버릴 거 아니야. 그럼 결국 그 원점 아니야?
맞네.
언제 다 처먹냐 이거?
이거 언제 다 먹지?
몰라.
<laughs>
더 끔찍한 건 뭔 줄 알아?
뭔데?
이거 다 처먹고 또 이놈은 잡으러 가야 된다는 거야.
맞아.
아,
우리 강해지려면은
어, 나 다 먹었다.
나 아직 남았는데.
그럼 너, 너 먹, 먹으면서 와.
그래?
먹으면서 <laughs>
<laughs> 너, 너 먹으면서 와.
이제 우리 좀 세졌겠지? 그래도 징징이는 잘 안 죽어.
데미지, 와, 그래도 징징이 잘 안 죽네. 이놈에는 한 방 있는데. 어, 그, 아, 그래도 잘 죽는 편이다, 이 정도면.
어, 이제 잘 죽는다, 잘 죽는다.
어, 잘 죽네. 아, 그래, 처음에. 아, 역시 여기서 살면 되겠다. 방어력 올리는 건 없어가지고. 일로 와! 어, 어, 근데 얘들 너무 아프다. 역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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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리 잠깐 시끄러워서 꺼놨어요, 마크 소리. <laughs> 또 처먹어.
하트를 좀 더 먹고 데미지를 올리고 그냥 해야겠어.
맛있다.
너 아직 먹고 있냐?
어.
너 몇 개나 있냐?
몰라, 나 존나 많이 먹었어.
<laughs>
<laughs> 뺄. 존나 아파.
야, 이거 근데 공격력 무한대로 올라가? 어느 최대가 있을 거 아니야?
아, 최대치가 있을라나?
최대치가 있지 않을까? 최대치 없으면은 계속 이것만 잡은 다음에 보스 한 방에 탁 때려 죽이면 되지.
존나 <laughs> 파옥 힘들어.
근데 피가 만인데 이거 만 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니지, 이만 개 먹어야지. <laughs> 영 점 오씩 올라가니까.
가능해?
어, 불가능할 건 없지 뭐.
쉣.
다 먹었다.
오, 거기 들어가면 지옥이야, 소년. 넌 거기서 먹방을 해야 될 거야. 안 돼! 넌 거기 갔다 오고 끝난 게 아니야.
내가 다시 먹으러 왔다.
넌 거기서 계속 먹어야 될 거야.
먹어야 돼.
계속 먹으러 왔다.
넌 끊임없이 먹게 될걸?
그래, 걸어가면서 먹어.
방어력도 올라가나? 하나도 안 까지네, 체력이.
오, 나도 한 방 나온다, 이제.
난 왜 아이템이 좀 느리게 먹어질까?
또.
나도 그래 약간.
아, 그래? 아, 원래 그게 렉이라서 그런가? 음. 오, 내가 그렇게 어그로를 끌어. 내가 주워 먹을게. 어, 자, 잠깐, 너 어디 갔니? 아, 나 갑옷이 몇 개 다 터졌구나. 돈은 어디서 벌지? 슬슬 돈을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오리 잡아야 되나?
젠장 또 먹어야 돼.
오리, 오리 너무 빡신데.
야, 이제 우리 데미지 올라가서 오리 족밥이야.
아,
맞아. 우리 이거 몇 개나 먹었는데.
맞아, 나 지금 더 마흔 개나 더 있어. 마흔 개면은 공 이십이나 올라가는데?
난 백 개 더 있어. 그럼 고 오십 올라가.
야, 구백 정도 올라가면 데미지, 데미지가 낮아진대.
나도 하트 작해야겠다.
<laughs> 데미지 너무 많이 먹으면 데미지 초기화 된대. 마치 신부에서 유닛 뽑는 것처럼.
아 진짜?
음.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니까 쉽네. 아,
우리가 최대치 어떻게 알아?
나 챌린지 어떻게 알아? 나 먹다가.
그니까 양심껏 처먹으라는 거지.
씨, 망했네.
하트도?
하트는 아닐걸?
아, 그래?
하트는 아닐걸? 아, 배 터지겠다. 집에 난 진짜 철분이 필요 없겠다.
어, 이제 징징이 확실히 더 빨리 죽어. 내 방이면 죽네.
와. 아.
와, 다 먹었다. 이제 하트 먹어야지.
하트는 제작자 중 한 명이 체력을 이천 넘게 올렸다고요?
나도 먹어야지.
이거 악몽이야. 하트를 이천 개까지 먹을 수 있대. 최소 채 실험 가본개 이천 개를
아,
데미지는 몇 가지가 실험이래.
쳐먹었대. 데미지? 몰라. 그 전에 끝날걸? 근데? 야, 이거 먹는 시간만 해도 한 반틈 되겠다.
어떻게 희생.
그쪽 끄고 오지 말고 좀, 그 좀 치아라요 좀.
안 돼! 그거 여기서 죽이지 마. 하트 먹어버리고 또 먹어야 된단 말이야.
아, 여기서 죽어. <laughs> 하트 또 나온다고.
아, 하트 또 먹어야 돼.
먹어버렸.
아, 이런. 아, 또, 또, 아, 이런. 아, 이런. 아, 다 먹었다.
하트 먹방 찍습니다.
아우, 징그러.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저도 하트 먹방 중인데 같이 합방하실래요?
오늘 제가 하트를 백 개 먹기를 찍기로 했습니다. 예, 오늘 기록이거든요.
저랑 같이 합방해요.
예, 합방할까요? 같이
이제 오리도 족밥이겠지?
네.
여기 아니군.
김,
덤벼라, 오리왕 김오리. 새끼들, 너희들 멀미 따위 아프지 않다.
걸어가면서 먹죠, 꼬꼬님.
그러죠?
오오오오오 oh my god. 오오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미친 오리 피통 몇인데. <laughs> 안 되겠어. 이놈애들 좀 더 잡아야겠어.
안 돼.
저분 인어맨 잡으시러 간대요.
야, 이거 오리 엄청 센데? 갑옷이 없어서 그런가? 오.
갑옷 먹고 갑옷이나 사러 갈 수가 없구나. 돈이 없구나. 돈을 벌러 가야 되구나.
돈이 안 벌려.
파, 파랑새 자기나 해야겠다. 아,
오리 잡으면 에메랄드 주나? 동전?
모르겠다.
몰라. 오리 한 마리도 못 잡아봤어. 꽤 세던데? 자식들 파란새 정도 됐으면 너희들 독립해야지. 어? 계속 따라오고 있어.
음, 걸어가면서 먹으니까 좀 덜 지루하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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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확실히 세졌네.
왜 그러시죠?
어, 칼 내고도 알아요. 사야죠, 뭐. 돈 벌, 돈 벌어야지, 이제. 오, 확실히 세졌네.
여기서 기다리면 될 듯. 그가 올 거야.
휴.
음. 오, 우와, 이런 것도 있네.